빨리 공부나 해.
오늘은 시험 첫날. 무슨 과목 보게?
역사랑 수학.
야!
진짜 개빡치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러분, 공부 자극 좀 해주세요.
똑같이 해줄까 내가?
해봐.
싫어.
아, 저희 오빠가요, 공부 자극해준다면서 욕을 받더라고요.
무서워. 똑같이 해줘. 따라해줘.
야, 이 미친. <laughs> 네가 그러고도 내 동생이냐?
무서워, 무서워.
내일이 시험인데. 네, 오늘이 시험인데. <laughs> 여러분. 아, 브이로그 찍잖아. 조용히 해.
지금 브이로그 찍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요즘 어쩔 TV 잘 나가더라.
진짜로?
다이슨 막 이러던데.
어쩔 선풍기.
난 잼미를 정말.
그래, 나 재미다.
나 잼이다. 브이로그라고. 내가 알려줄게. 뭐라고?
나도 은신, 나도 은.
냉전 체제 완화되는 거 있잖아.
근데 나 앞머리 자라서 바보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데.
얼굴도 안 나오면서 브이로그 무슨 브이로그야. 웃기지 마.
12년이나 지금부터.
뭐?
여러분, 지안띠가 시비 걸어요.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국룰.
8시 31분? 31분이요?
어. 근데 아직도 1시간 20분 남았어.
아야, 나 브이로그 찍고 있잖아.
이거 누구 유튜브예요?
이거 을로그요. 저 을로그에 분량이 얼마 남았는데요. 야, 도복 땀 냄새 맡아봐, 지안아, 진짜.
싫어.
진짜 레전드. 나 어제 나 100바퀴 뛰었거든?
아, 나도 알아서 싫어. 나도
아, 한 번만.
아, 싫다고.
진짜 레전드야.
아, 나도 많이 맡았어.
특히 여기 허리 부분.
아, 뭐야, 미친.
아, 냄새 맡아봐.
야, 안 돼, 안 돼. 냄새 맡지 마.
이거 뭔데?
땀 냄새 개오져.
아, 태권도복이야?
하와, 하와, 하와.
줘봐.
아, 마스크 때문에 안 되겠는데?
아니, 이게 아니야. 잘못 올렸어요, 스토리.
핸드폰 줘.
싫어. 아, 브이로그 찍어야 돼.
얘 저번에 누구 금띠라 그러지 않았냐? 나 금띠 개웃겼는데. 금띠.
뭔 금띠?
금띠. 바보 같아. 이렇게 찔러봐.
바보 아니었나요?
시작. 야, 이게 안 맞잖아. 천천히. 내가 간지럽혀 볼게.
뭐야, 나 폰 어딨어?
빠빠빠빠빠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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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우리 이제 거기 갔다 오자. 야, 우리. 야, 나 앞머리 자르고 더 바보 같아진 거 같지 않아? 그치, 나 바보.
나 앞머리 있는 게 훨씬 나아.
그래?
내 폰 아니야 이거?
음방.
뭐야, 누구 거야?
대기실에 있는 이승은입니다. 오늘의 인기가요 MC.
인기가요 1위 후보.
내가 해볼게.
이걸 일단
이거 마이크 이렇게 딱 들고.
긴장해서
오늘의 1위. 두구두구두구두구. NCT 127.
아, 뭐야, 최세훈입니다 할 줄.
와, NCT! NCT!
센스 조직이 없네요.
뭐야? 진짜 짜증나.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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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가 넘겼어. 얘가 넘겼다고 카메라 이거 밀었다고.
공부하세요.
네, 공부할게요. 야, 나 3시간 잤어. 이나야?
응.
2시 반에 자서 5시 반에 일어났어.
난 4시 반에 자서 6시 반에 일어났어.
참, 주옥 같다.
그냥 족같다라고 해.
아, 왜? 싫어, 그거는. 가계도 조사인가?
네.
유전과 환경.
그렇지.
와, 너무. 나 사실 이거 안 풀어왔었거든? 그래서 쌤 눈치 보면서 답 적었어. <laughs>
난 다, 아, 이거 우열관계 그거 뚜렷하지 않아서
중간 유전. 근데 이거 시험에 안 나오지 않을까?
나온다고 했대.
나와?
뭐, 나오는 거, 뭐야, 친구들 말에 의하면 나오는 것 같다고 하더라.
그래?
하트 반쪽알이 어디 갔어?
하트 집에 두고 왔어. 나의 반쪽을 찾는다는 의미에서. 하지만 내 반쪽은 집에 있어. 집 가고 싶다.
나도.
나는 이것보다도 사실 그 뭐지? 일과 에너지가 더 어려운 것 같아.
맞아.
일과 에너지는 도대체 뭘 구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봐봐. 1의 양을 구하라 해서 힘 곱하기 이동거리 하면은 갑자기 위치 에너지를 구해야 된다는 식이 또 나오고 막 그러는 거야.
그렇게 해서 10, 뭐 1의 양.
어렵다.
나도 어려워. 아, 근데 이런 거 나올 것 같아. 왠지 그 막 센티미터 주고서 구하라고 하는 거.
그치?
미터로 고쳐야 되잖아.
그치? 이거 많이 틀릴 것 같아.
어, 나, 어.
그래, 나 수행평가에서 틀렸잖아.
틀렸어?
다 미터로 바꿨거든?
어.
소수점을 안 썼어.
<laughs> 너 그럼 그냥 100의 자리로 썼어?
존나 멍청이 같지? 어.
100의 자리로 나왔잖아.
어.
대단한 자식.
아.
할 수 있어.
우와. 우와, 못생겼다.
시험기간 출퇴근 우리밖에 없을 거야. 공부 하나도 안 했다가 춤을 추고 다녀.
무아지경.
아, 출연해야지.
난 근데 나오면 너무 이렇게만 하는 것 같지 않아?
어.
맨날 보면은 V밖에 안 하고 있어.
찍고 있어?
그러니까. 카메라 초면에. 어, 끊어야지. 야, 제일 삼촌한테 영상 편지해.
뭐라고?
제일 삼촌한테 영상 편지.
삼촌! 삼촌이 누구야?
사랑해.
제일 최고령이야.
27살?
어, 안 보이잖아.
Tail's MBTI is so cute.
아!
C-U-T-E.
귀여워. 안 돼. 아, 아씨.
어, 그녀의 갤러리를 들켰다.
괜찮다.
들켰다.
들켜도 된다. <laughs> 들켜도 된다. 내 삼촌.
야, 그래서 야, 우리는 다 오빠로 부르는데 얘네 조카야.
나만 삼촌이다? 나 얘들 유사 먹는데 얘들은 다 남편 뭐 약간 남친 이런 식으로 유사 먹거든?
마누라.
나는 삼촌이랑 조카로 유사 먹어. 우리 민영님.
귀여워.
귀엽다.
예. 시험 끝.
<laughs> 아닌데?
아니야. 이틀 남음.
<laughs>
오늘 무슨 과목 봤냐고?
어.
오늘은 뭐 봤냐? 아, 과학이랑 도덕을 봤어요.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심각한데 문제야?
야, 당장 내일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오늘 왜 걱정해?
오케이, 인정. 야, 비워?
윤행씨, 윤행씨.
공부하잖아요.
갑자기 공부하는 척 하는 거잖아, 너. 방금까지 말랑카우 짭짭 먹다가, 어?
포춘 쿠키?
헷.
맞아, 맞아. 이거
포춘 쿠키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해봐, 해봐.
어?
어.
엥? 뭔 소리?
뭐라 떴어?
큰 거?
야, 돈 생기나 봐.
야.
시험 잘 봐서 용돈 받나 봐, 너.
아, 그런가?
어? 이런.
왜?
나 어제 그 유튜브에 20분 알람 있잖아. 그냥 알람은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서 에어팟 끼고 한쪽만 끼고 20분 알람 유튜브에
야, 씨발
야!
찾아서.
미친 거 아니야? 오늘보다 내일을 기약하래.
뭐?
오늘 못 보고 내일 잘 보나 봐.
아, 들어봐.
아니, 잠깐만.
야, 나도 오늘 아침에 10분 알람 해놓고 잤어.
그래, 그거 잤는데 나 그거 틀어놓고 그거 못 듣고 1시간 자고 일어나서 못 가겠다 싶어서.
미친 거 아니야, 그거?
근데 그건 에어팟으로 소리 안 나고 그냥 너무 시끄러우니까 새벽에.
맞아, 새벽에 내 거 울리면 다 가족들 다 깨니까.
맞아. 그래가지고 그거 틀어놨는데.
Hi.
뭐 그 정도면 몰라.
아, 날씨 좋다.
그래도 90 과학 3개 틀렸어. 나 레전드 뭔지 알아? 이상한 거 하나 틀린 거.
나 순간 당황했어. 어, 씨발?
내 브이로그. 1?
브이로그?
잠깐만. 1?
너 유튜브에? 어?
모르냐? 몰랐냐?
진짜로?
진짜 유튜버네.
내가 처음에 그 반응이었어.
내 유튜버래.
근데 그거야. 댓글 가면 다 아는 사람들이야.
아니, 야, 근데
그럴 거면 야 인스타에 올려라.
오늘은 시험 3일차. 지금 시각은 <laughs> 뭐야, 야, 잠깐만. 11시 28분.
개이득.
그니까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
날씨 개 좋은데?
걸어가?
아니, 엄마.
차 타고 가?
나온다 했거든?
진짜?
근데 그게 안 나오고, 아니 그러니까 거기
소다네.
출연.
야, 하나, 둘, 셋.
お邪魔します。いらっしゃい.
나 그거 아직 안 했는데.
어?
콜.
네? 하더라?
앞머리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죽겠는데 얘는 왜 안 기르는 거야, 앞머리가?
아니야, 이거 아닌데.
앞머리 만 안 자라.
이렇게 아니야?
이거다, 이거.
그건 할 줄 몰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그다음에 이렇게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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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뭐?
이렇게? 아!
어.
뭐 고장났어.
바보들 같아.
고장났어. 이렇게 하라고? 해, 대용.
지금은 여덟, 아니 안 보이네.
여기로 보여.
아, 여기로? 아니, 거울로 보인다고.
아니, 이렇게.
어떻게든 소화.
오케이.
노래.
시험기간에 또 미쳤어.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뭔 노래야?
여우야.
아, 그 조이가 부른 거 아니야?
속으로
어느새 새벽이 오고 있어.
야, 얼굴이
와. 잠시만. 여기 내 자리인데.
월급이 많지만 자율.
어머? 당당하네 깨. 지민아, 차분녀 컨셉이야?
어떻게 알았어?
지민아.
그만 좀 불러줄래?
지민아, 예쁘다 너.
갑자기 너.
우리 윤행이 보호해줘야 돼. 펫.
제가 포춘 쿠키를 뽑았거든요. 일단 1번은 마음을 사로잡을 기회가 찾아왔으니 고백하세요. 2번은 서슴없이 큐피트의 화살을 날려보세요. 3번은 이성 문제로 인해 친구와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있잖아요.
누구요? 아, 저 남편 있어요.
와, 16살에 결혼한 사람 멋지다.
네, 저 13살에 결혼했어요. 13살.
부러운데?
제 남자친구는요?
남편이라면서요.
아, 네. 최세은 씨 카트.
귀엽다. 귀여워. 뭐.
여기 와봐.
그런 거 있잖아. 막 광고성 문자?
아!
이런 게 진짜 많이
제 남편 얼굴 함부로 보이면 안 돼요.
진짜 웃기지 마.
채린이 이미 알고 있어.
어? 걔 정우 아니야?
너 폰이잖아.
아, 잘못.
아니야.
아, 쏘리.
재현, 재현, 재현.
아, 쏘리, 쏘리.
괜찮아, 괜찮아.
아, 걔는 걔구나.
사실
걔 동생.
동생? 도영이?
아, 맞다. 전참시 봤거든.
나도 처음에 127을 배울 때 굉장히
아니, 너무 많아가지고 이름 모르겠어.
나는 127 멤버 중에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었어.
정재밖에 몰랐잖아.
어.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나 손가락 3개밖에 안 나와서 좀 이상하진 않아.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나 혜진한테 혼나는데. 응, 인생.
마음에 들어. 땡.
아유.
아, 재현 오빠 만나고 싶다. 재현 오빠 만나고 싶어.
뭐 되게 자주 만나는 것처럼 말한다?
NCT 오빠들 만나고 싶어.
나도야. 팬싸하고 싶다.
팬싸 따위 필요 없어. 나는 길에서 운명적으로 만나고 싶어.
그걸 웃기지 마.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 바로 이렇게 한 3초 정적. 나 혼자.
아니,
나도 그거 해보고 싶어. 콘서트 때 카메라 이렇게 들고 한 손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저기서 연예인이 이렇게 하트 해주잖아, 반대쪽으로. 그치? 봤지, 사진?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
일단 코로나부터 좀 없애봐. 이 망할 새끼 좀 없애봐.
내가? 내가?
<laughs> 와, 와.
내게 와!
와야 돼. 이거 자체적으로 와야 돼.
야, 나도 힘들어! 나도 힘들어!
우리 마피아 게임 하자고.
라와. 아니, 토요일 날 하자고.
마피아 게임 하자고.
토요일 날 하자고.
토요일날 어디서 할 건데?
너네 집. 승은이 집.
왜 우리 집이야?
오케이, 만장일치. 얘네 집.
나 마피아 게임 하고 싶어.
아니, 오늘 나도 안 돼.
야, 데미하게 가져와.
케미야키가 뭐야?
아니, 일본?
야, 너네 싹 다 데미하게 가져와라.
그게 뭔데? 그게 뭔데?
선물, 선물, 선물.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기본어. 저는 정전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진짜죠? 저 진짜 기대합니다.
나도 정리한 사진 프린트해서 가져갈게.
안 가면 되는 거잖아요.
얼굴 대문짝하게 프린트해서 가게. 야, 내 컬러 잉크를 너에게 기부하는 거야.
좋은 거지?
<laughs> 콜라이코와.
아, 아니면 청석권 가자.
친 거야?
아, 좋다.
근데 너 왜
좋다.
청석권
마피아에 꽂힌 거죠?
야.
마피아, 아니, 나 한 달 전부터 리나한테 계속 말했는데 니네가 눈치 없어.
야, 수아나. 야, 수아나.
<laughs> 미안해.
근데 자꾸 트위터 그거 그 약간 추천 그거에 정재현 뜬다 요즘에.
아, 왜?
<laughs> 아, 뭐.
관심 없으면 눌러.
아니, 뭔 소리야.